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차트킬러입니다. 일단 오늘 싸이닉솔루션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싸이닉솔루션이 오늘 3% 정도 상승을 하면서 마감을 했고 단기 평선 이 5일선을 돌파하지 못하는 자, 이러한 흐름이 나타났는데, 일단 최근에 위쪽에서 좀 박스권을 만들어주면서 물량을 좀 받아줬죠. 받아주는 흐름이 나타났는데 윗꼬리를 달아주면서 쭉 빠지는, 그죠? 이러한 흐름이 나타나면서 걱정을 하시고 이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지 많은 분들이 좀 고민을 하실 거거든요. 근데 이 싸이닉솔루션 관련해서 지금 바로 주가가 엄청나게 빠지니까 말이 나오는 게 한 가지가 있어요. 어떠한 부분이냐면 lockup에 대한 물량이거든요. 신규 상장 종목이면 항상 따라 붙는 부분이 한 가지가 있어요. lockup에 대한 물량. 이 lockup에 대한 물량이 엄청나게 많이 달라붙는데, 자, 내용을 한번 정리해서 보도록 할게요. 싸이닉솔루션 관련해서 뭐 중동의 반도체 디자인 센터 뭐 구축을 한다, 뭐 이러한 내용이 나와주고 있는데 이건 좀 이따 좀 설명을 드리고요. 추가적으로 이 내용을 좀 보도록 할게요. 자, 싸이닉솔루션이고요. 내용을 보시게 되시면, 자, 1개월짜리에 대한 lockup 물량이 얼마나 잡혀있죠? 지금 당장 내용을 보시게 되시면 100만 주 정도에 대한 물량이 쌓여 있습니다. 1개월짜리에 대한 물량이 한 100만 주 정도가 되고요. 그죠? 그리고 3개월짜리에 대한 물량이 얼마나 잡혀있죠? 3개월짜리에 대한 물량이 10만 주, 40만 주에서 한 50만 주 쌓여 있어요. 50만 주 쌓여 있고요. 추가적으로 이제 6개월짜리에 대한 물량, 그죠? 6개월짜리에 대한 물량이 얼마나 쌓여 있죠? 228만 주가 쌓여 있습니다. 그럼 지금 당장 제일 많은 물량을 가지고 있는 게 6개월짜리잖아요. 그러면은 여기서 6개월 차에 신고점을 갱신합니까? 신고점을 갱신하나요? 6개월 차에? 모르는 거예요, 이건. 그럼 1개월 차에 대한 lockup 물량이 6개월 뒤에 두 번째로 많은 물량을 가지고 있는데 1개월짜리에 대한 물량이 100만 주예요. 100만 주에 대한 물량이 있다고 신고점을 갱신합니까? 그것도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자, 그러면 어떤 식으로 얘네들이 움직임이 나와줄까? 우리가 이 부분을 생각을 해야 되는데, 일단 싸이닉솔루션 같은 경우에는 상장을 7월 7일 날 진행을 했죠. 그럼 1개월짜리에 대한 lockup 물량이 언제 나올까요? 8월 7일 날 나오거든요. 8월 7일 날. 자, 8월 7일이면 다음 주입니다. 다음 주 목요일. 이제 오늘 장 마감이 됐기 때문에 일주일 정도 남아있는 이러한 상황이거든요. 상황 속에서 자, lockup 물량이 풀리게 된다고 하면 얘네들이 어때요? 100만 주 정도에 대한 물량이 풀리게 되면 다시 한번 주가가 눌릴 수 있는, 자, 이러한 파급력이 좀 나와 줄 건데, 그 전에 세력들 같은 경우에는 항상 어떻게 하죠? 주가를 끌어올려줘요. 끌어올려주는데 여기서 고점을 갱신해 줄 수 있는지 없는지 이게 중요한 거거든요. 이게 중요한 건데, 자, 최근 들어서 이 시장에서 어떠한 흐름이 나타나고 있죠? 시장에서 이 신규 상장 종목들에 대한 힘이 그렇게 강하지가 않습니다. 강하지가 않아요. 보통 신규 상장 종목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재료적인 부분도 엄청나게 중요한 건 맞거든요. 중요한 건 맞는데 아무래도 재료보다는 이 수급적인 부분에 대해서 엄청나게 좀 중요하게 생각을 하면서 이 수급으로 움직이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어떠한 부분이냐면 신규 상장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특히나 싸이닉솔루션 같은 경우에는 자, 유통되고 있는 물량 자체가 얼마나 되죠? 860만 주. 그죠? 그리고 유통 비율 자체가 36%입니다. 엄청나게 큰 유통 물량이 지금 당장 순환되고 있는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세력들이 장난치기 굉장히 좋은 종목들이 신규 상장 종목이에요. 그래서 1개월짜리에 대한 lockup, 3개월짜리에 대한 lockup, 뭐 6개월짜리에 대한 lockup, 이러한 일정에 맞춰서 우리가 대응을 하는 건데, 자, 이 부분에 대해서 중요하게 생각을 해야 되는 부분이 있어요. 당연히 일정에 맞춰서 대응을 해야 되는 건 당연하거든요. 근데 여러분들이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의 평단가가 예를 들어서 한 13,000원 정도에 있다고 가정을 할게요. 자, 다 지우고 여러분들의 평단가가 13,000원이야. 13,000원인데, 자, 얘네들이 1개월짜리에 대한 lockup 물량, 지금 유튜브에서 1개월짜리에 대한 lockup 물량이 100만 주가 쌓여 있으니까 주가를 끌어올려주면 신고점까지, 고점 라인까지 올라와 줄 겁니다. 이러한 말을 하는 사람들이 정말 많거든요. 정말 많은데, 자, 이런 사람들에 대한 말을 믿고 13,000원에서 아무것도 대응을 하지 않고 lockup 물량이 출회가 되면서 어느 정도 상승 파동이 나왔어. 상승 파동이 나왔는데 13,000원은커녕 12,000원. 이 12,000원에서 lockup 물량이 풀리면서 주가가 쭈르르륵 눌려. 어떻게 할까요, 여러분들? 여기서 어떻게 진행할 겁니까? 이 부분을 생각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 말씀을 드리는 건 뭐냐면 1개월짜리에 대한 lockup 물량 이제 일주일 남았거든요. 일주일 남아있는 이러한 상황 속에서 여러분들은 어떤 대응을 해야 됩니까? 무조건 추매 타점 잡고 평단가 낮춰놔야 돼요. 평단가 낮춰놔야 돼. 자, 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이 추매 타점을 잡았어. 대략적으로 평단가를 한 12,000원까지 맞췄다고 볼게요. 12,000원까지 맞췄어요, 여러분들이. 근데 얘네들이 lockup에 대한 일정으로 인해서 12,000원까지 끌어올려줬어요. 끌어올려줬어. 자, 그러면 여기서 어떻게 해야 됩니까? 기본적으로 리스크 관리 차원에서 비중을 조금 줄여야겠죠. 비중을 조금 줄이고 추가적으로 뭐예요? 눌림목이 나와주면, 그죠? 여기서 분봉상이나 일봉상으로 추세가 무너지고 뚫어주지 못하는 윗골이나 매도 물량이 좀 출회가 돼, 실시간으로. 그러면 여기서 비중을 좀 더 크게 크게 줄이면서 리스크 관리 차원에서 어느 정도 매도가 들어가야겠죠. 근데 여기서 반대로 매도에 대한 흐름이 안 나오고 윗꼬리에 대한 또 흐름도 안 나와. 오히려 위쪽으로 더 뚫어줘. 그만 뭐예요? 여러분 thank you라는 거예요. 그냥 여러분들은 thank you야. 추가적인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기회가 된다는 거예요. 이해가 되십니까? 이래서 주식은요, 그리고 투자는요, 대응이 생명이에요. 대응이 1개월짜리에 대한 lockup 물량, 3개월짜리에 대한 lockup 물량, 6개월짜리의 lockup 물량, 이 lockup에 대한 일정이 잡혀있다고 무조건 신고점을 돌파하는 게 아니에요. 신고점을 무조건 돌파하는 게 아니야. 아시겠죠? 자, 싸이닉솔루션 관련해서 지금 당장 많은 분들이 좀 물려 계실 겁니다. 위쪽 라인에 물려 계실 텐데, 싸이닉솔루션 관련해서 지금 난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위쪽에 있는 번호 010-7669-3753번 요 번호로 싸이닉이라고 세 글자 문자 남겨주세요. 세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싸이닉솔루션 관련해서 추매 타점 여러분들에게 명확하게 잡아드릴 거고, 추가적으로 돌파를 했었을 때 1개월짜리에 대한 lockup 일정에 맞게끔 돌파를 했었을 때 어느 구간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비중 축소를 해야 되는지, 어느 구간까지 가지고 가야 되는지, 또는 이 부분에 대해서 추세가 꺾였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자, 비중을 좀 더 축소를 해야 되는지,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실시간적으로 타점 하나하나 전부 다 공유를 해드릴 겁니다. 100% 무료고요.
100% 무료고 여러분들에게 어떠한 금전적인 요구 드리고 있지 않으니까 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고 싸이닉이라고 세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자, 추가적으로 지금은 이러한 내용까지 좀 나와주고 있죠. 그죠? 이러한 내용까지 좀 나와주고 있는데 지금 당장 반도체 관련해 가지고 내용이 계속해서 나와주고 있어요. 자, 반도체 하면은 어떠한 내용이 좀 나타나고 있죠? 이거에 대한 내용이 나와주고 있거든요. 대통령실 관세 협상, 반도체 2차 전지 등 논의, 농수산물 민감성 인식이다. 이러한 내용이 나와주면서 이재용, 그죠? 이재용 회장 어떻게 하고 있죠? 지금 미국으로 향해서 관세 협상 측면 지원에 나섰다는 보도와 관련된 대한민국의 무척 중요한 현안이고 개별 기업 본인들의 사업에도 매우 중요한 사안이다라고 좀 얘기를 하고 있죠. 반도체 관련해가지고 지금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수혜 볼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싸이닉솔루션 무조건 수혜 볼 수밖에 없어요. 왜? 싸이닉솔루션 같은 경우에는 SK 하이닉스 있죠. 이 SK 하이닉스 해외 영업부 출신 이 사람이 대표로 있는 기업이 바로 싸이닉솔루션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당장 반도체 대만이나 있는 TSMC, 그죠? 이러한 기업과도 지금 당장 연결고리가 잡혀 있어요. 연결고리가 잡혀 있는 이러한 상태에서 반도체에 대한 수혜를 굉장히 많이 보는 게 바로 싸이닉솔루션입니다. 싸이닉솔루션. 지금 당장 흐름으로 봤었을 때는 일단 굉장히 긍정적인 흐름이 나타나고 있다는 거죠. 긍정적인 흐름이 나타나고 있다는 건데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확실하게 대응을 해야 되는 것은 변하지 않는다라는 거 말씀을 드리고요. 자, 이전에도 제가 좀 말씀드리면 제가 어떤 부분을 좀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고 싶냐면, 자, 상반기에 상장을 했었던 애들 하나하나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보여드리고 싶은 거는 모티브링크예요. 이 모티브링크를 좀 보여드리고 싶은데, 자, 모티브링크가 상장을 진행을 했죠. 상장 진행하고 2월 20일 날 진행을 하고 21일까지 굉장히 긍정적인 흐름이 나타났거든요. 근데 쭉 밀렸죠. 저점이 어디까지 빠졌죠? 저점이 10,000원까지 이탈을 하면서 저점이 9,700원 정도까지 빠졌습니다. 자, 그러면서 요때죠. 주가가 다시 한번 올라왔죠. 이때 왜 올라왔을까요? 여기서 쌍봉 찍고 락업 물량 풀렸거든요. 락업 물량이 풀렸는데 요때 당시에 자, 주가 반등하니까 어떤 소리 나와주는지 아십니까? 락업 물량에 대해서 풀렸다. 락업 물량에 대해서 풀리니까 세력들 같은 경우에 주가 더욱더 끌어올려주면서 고점에서 설거지를 할 것이다. 이러한 내용이 엄청나게 많이 나왔어요. 모티브링크 관련해서. 근데 어떻게 됐죠? 어떻게 됐습니까? 밑에 라인 고점은커녕, 그죠? 고점은커녕 이 부분까지 올라와 주고 눌리는, 자, 이러한 타점이 나온다라는 거예요. 그죠? 근데 모티브링크뿐만이 아니죠. 인투셀 같은 경우에도 어떻죠? 인투셀 같은 경우에도 고점 안 떨어졌죠. 상장하고 나서 쭉 올렸다가 쭉 올리고 쭉 올리고 이거 설거지. 이러한 흐름이 나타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러한 흐름. 그죠? 다른 종목들도 다 보세요. 지금 당연히 이제 고점 부분까지 올라간 애들도 있긴 하거든요. 올라간 애들도 있긴 한데 결론적으로 고점을 뚫어주는 종목들은 많이 없어요. 고점을 뚫어주는 종목들이 많지 않다라는 거야. 이 부분이 여러분들이 기억을 하셔야 돼요. LG CNS 동일합니다. 지금 흐름을 보게 된다고 하면 상장을 진행을 하고 나서 한 번 상승, 자, 두 번 상승 나와준 거 어떻게 상승이 된 거죠? 자, 2월 5일 날 상장을 진행을 했죠. 고점 찍어준 게 3월 20일, 그죠? 그리고 3월 6일 날 주가의 급등을 시켜주면서 여기서 락업 물량 풀렸죠. 그죠? 여기서 락업 물량 풀렸잖아. 그리고 위쪽에서도 락업 물량 정확하게 풀렸죠.
그죠? 이 부분이다라는 거예요. LG CNS 같은 경우도 지표 전부 다 체크가 되어 있죠. 제가 말씀드렸던 구간입니다. 여기, 여기. 전체적으로 말씀을 드렸었던 구간 중에 하나다라는 거예요. 이러한 부분에서 기억을 해야 돼요. 무조건 lock-up 물량이 나온다? 신고점 갱신 못합니다. 갱신 못해요. 이 부분을 좀 말씀을 드리고 싶었어요. 당연히 싸이닉솔루션 관련해서 그냥 긍정적인 내용, 그죠? 긍정적인 내용만 말씀을 드리면 영상을 시청하고 계신 분들 정말 기분이 좋으실 거고, 앞으로도 싸이닉솔루션 관련해서 뭐 걱정 없이 끌고 갈 수 있겠죠. 근데 현실적으로 여러분들이 말씀을 드려야 되고, 요 부분에 대해서 진짜 너무나도 기대는 좀 안 하셨으면 좋겠고, 확실하게 대응을 하시면 여러분들 충분하게 탈출할 수 있는 전략 가져갈 수 있을 겁니다. 아시겠죠? 자, 싸이닉솔루션 관련해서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위쪽에 있는 번호 010-7669-3753번 요 번호로 이 싸이닉이라고 세 글자 문자 남겨주시고 여러분들의 평단가까지 함께 남겨주세요. 평단가까지 함께 남겨주시면 여러분들 언제쯤에 타점 잡아야 되고 평단가 어느 정도 맞춰놓은 다음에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지까지 실시간으로 대응 전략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추가적으로 제가 영상을 찍다 보면 이 차트에 이렇게 파란색으로 표시가 되는 지표들이 좀 생기거든요. 생기는데 이 지표에 대해서 좀 문의를 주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굉장히 많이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이 지표에 대한 내용을 좀 말씀드리고 추가적으로 좀 공유를 해드리려고 하는데, 일단 이 지표 같은 경우에는 제가 실제로 좀 사용을 하고 있는 지표 중에 하나입니다. 지금 다 이 부분을 좀 보여드리면 제가 예전부터 주력으로 밀어드렸었던 종목 중에 하나 펩트론이거든요. 펩트론이 지난 밑에서 매수 타점이 여기서 한 번, 여기서 두 번 이렇게 지표가 떴었는데, 요때 당시에 대한 지표를 보시게 되시면 고가가 10만 6천원, 저가가 9만 1,600원이거든요. 요때 지표가 나와줬을 때 제가 텔레그램 방에서 여러분들에게 이러한 타점을 좀 제공을 해드렸었고요. 추가적으로 밑에서 이러한 지표가 나와줬었을 때도 제가 여러분들에게 타점을 좀 제공을 해드리면서 잡아드렸었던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아직도 기억나요? 52,500원에 좀 여러분들 타점을 잡아드리고 대박 수익을 한번 좀 챙겨드렸었던 이러한 종목 중에 하나인데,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전부 다 무료로 좀 제공을 해드리려고 하거든요. 지금 당장 펩트론뿐만이 아니고 젬백스죠. 이 젬백스 같은 경우에도 제가 최근에 여러분들에게 좀 수익을 안겨드렸었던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총 123% 정도에 대한 수익을 좀 안겨드리면서 여러분들에게 타점을 좀 제공을 해드렸었는데, 젬백스 같은 경우에도 여기서 지표가 한번 떴고요. 여기서 지표 한 번 더 떠주는, 자, 이러한 방향성이 생겼었는데, 일단 여기서는 타점을 못 잡았고 여기서 타점을 좀 잡았었거든요. 그래서 100%가 넘는 수익을 좀 안겨드렸었는데, 젬백스 관련해서 실제로 타점을 잡아드린 거를 좀 보여드리게 된다고 하면, 여기서 좀 타점을 잡아드렸었죠. 32,000원 이하에서 여러분들에게 타점을 좀 잡아드렸었고, 내용을 보시게 되시면 요 라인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타점을 좀 잡아드렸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지표를 좀 활용을 하면서 여러분들에게 이러한 타점까지 좀 제공을 해드리고 있는데, 이러한 지표 관련해서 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위쪽에 있는 번호 있죠. 010-7669-3753번 요 번호로 지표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설정법부터 여기에 대해서 수식까지 전부 다 이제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부 다 100% 무료고요. 여러분들에게 어떠한 금전적인 요구 드리고 있지 않습니다. 자, 그러면 지표 설정 방법은요. HTS를 사용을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여기 이제 FX라고 써져 있는 게 하나가 있어요. 이걸 누르시게 되시면 이러한 화면이 하나가 좀 나오거든요. 이러한 화면이 좀 나와주는데 새로 만들기, 이 새로 만들기를 좀 클릭을 하시게 되시면 자, 여기서 지표명과 수식을 넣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지표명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아무거나 넣으시면 돼요. 제가 차트 킬러니까 차트 킬러라고 넣어놓고 수식은 제가 보내드리는 거 복사, 복사, 붙여넣기 하시면 전부 다 이렇게 들어가게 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넣으시면 되고 추가적으로 지표 조건 설정 누르시면 이렇게 조건에 대한 수식이 좀 나와주거든요. 그래서 이것도 제가 다 하나하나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여기에는 복사 붙여넣기 보다는 그냥 보고 하나하나 좀 작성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작성을 하시면 이렇게 사용자 지표에 이런 식으로 나오거든요. 이런 식으로 나오다 보니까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좀 활용을 하시고 매매를 하시면 정말 많은 도움이 될 거고 많은 수익을 좀 챙겨갈 수가 있을 겁니다. 자, 그러면서 이번에 이제 텔레그램 방에서 여러분들에게 추가적인 이제 주력주, 이 주력 종목들을 좀 제공을 해드리고 있는데, 제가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린 것처럼 펩트론, 젬백스도 여러분들에게 주력 종목으로 제공을 해드리면서 수익을 안겨드렸고, 이번에 이제 8회차에 대한 주력주를 여러분들에게 제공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이번에 7회차 종목 같은 경우에는 이 BQAI로 여러분들에게 좀 안겨드렸고, BQAI로 이제 80%에 육박하는 수익을 좀 안겨드렸거든요. 그리고 BQAI뿐만이 아니고 추가적으로 말씀드렸던 젬백스, 펩트론, 그리고 한화오션, 넥스틸, 펩트론 말씀드린 대로 펩트론, 그리고 자, 계룡건설, 나우아이비, 아이티센 글로벌까지 여러분들에게 꾸준하게 수익을 안겨드리면서 자, 2025년 1회차에부터 7회차에 대한 누적 수익률이 875%를 달성을 하는 대박 수익을 좀 여러분들에게 안겨드렸거든요. 그래서 이번에 여러분들에게 안내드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자, 스테이블 코인 관련된 종목 중에 하나고요. 정부 정책 관련된 이슈까지 가지고 있는 이러한 상태에서 자사주 소각에 대한 이슈까지 있는 이러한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저는 지금 당장 진짜 못해도 한 400%까지는 수익을 볼 수 있는 종목이다라고 저는 보고 있는 이러한 종목 여러분들에게 무료로 좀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요. 텔레그램 방 전부 다 들어오시면 텔레그램 방에서 펩트론과 젬백스 관련해서 말씀을 드린 것처럼 명확한 타점 여러분들에게 제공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텔레그램방 들어오시면 될 것 같고요. 텔레그램방 입장하시는 방법은 위쪽에 있는 번호 010-7669-3753번으로 이 주력주라고 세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될 것 같아요. 주력주라고 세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여러분들에게 매일 이제 이렇게 수익 볼 수 있는 주력 종목 제공을 해드리고 꾸준하게 수익 볼 수 있는 단타 종목까지 매일같이 좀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실제로 사는 거라고 검색을 하게 된다고 하면 이렇게 많은 종목들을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 이 최근에도 뉴트리라는 종목으로 여러분들 제공을 해드리면서 시원하게 20%가 넘는, 그죠? 20%가 넘는 수익을 좀 안겨드렸었습니다. 이러한 종목들도 꾸준하게 좀 제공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텔레그램방 입장하시면 될 것 같고요. 또 한 가지만 더 말씀을 드리면, 지금날 제가 지표에 대한 설명과 주력주에 대한 내용을 좀 설명을 드렸잖아요.
근데 제가 지표에 대한 내용과 주력주에 대한 종목을 이제 무료로 좀 제공을 해드리긴 할 건데, 이 지표에 대해서 제가 제공을 해드리면 요 부분에 대해서 100% 신뢰를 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아요. 근데 요 부분에 대해서 100%는 없습니다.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100%는 없어요. 이게 무슨 소리냐? 일단 지금 당장 지표 관련해 가지고 말씀을 드리는 부분에 대해서 정확하게 맞아떨어지는 부분에 대한 차트만 여러분들이 보여드리긴 했지만, 지금 당장 여기 옆에 보시게 되시면 실시간 종목 조회 순위에 대한 화면을 보시게 되시면 뭐 쿠콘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여러 가지에 대한 종목이 좀 나오죠. 근데 쿠콘 같은 경우에도 좀 바닥권에서 매수 타점이 좀 나와주는 이러한 타점이 좀 나와줬고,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도 바닥권에서 좀 나와주는 이러한 흐름이 좀 나타났어요. 그죠? 그리고 제일 일렉트릭 같은 경우에도 바닥권에서 이렇게 나와줬는데, 결론적으로 바닥이라고 무조건 지표는 뜨는 게 아니에요. 바닥이라고 무조건 지표는 뜨는 게 아니고요. 추가적으로 자, 한 가지를 좀 보여드리고 싶은데 어떤 거였지? 자, 이 부분을 좀 보여드리고 싶어요. 이게 어떤 거냐면, 자, 매수에 대한 지표가 나왔고, 매수에 대한 지표가 나왔고, 그리고 또 여기서 매수에 대한 좀 지표가 나왔거든요. 지금 보시게 되시면 여기서 뜬 거는 너무나도 완벽하게 좀 나와줬죠. 완벽하게 나와줬지만 여기서 나와준 지표는 뭐죠? 자, 여기서 나와준 지표는 뭡니까? 결론적으로 여기서 여러분들이 매수를 했다면 손실을 볼 수 있는 구간이었어요. 그죠? 손실을 볼 수 있는 구간이었고요. 추가적으로 여기서 하나가 더 있죠. 여기서 또 보시게 되시면 또 추가적으로 손실을 볼 수 있는 구간이 나타났었습니다. 제가 이 부분을 설명을 드리는 이유가 뭐냐면 무조건 100% 정답은 없어요. 주식시장에 100% 정답은 없고요. 100% 맞아떨어지는 거는 없습니다. 이거에 대해서 확률이 좋고 아무래도 활용하기 너무나도 좋은 지표다 보니까 여러분들에게 안내를 드리는 거지만, 결론적으로 100% 맞는 지표였다면 우리나라 대한민국에 살고 있고 대한민국에서 투자를 하는 사람들은 전부 다 한 명도 빠짐없이 전부 다 부자였을 거예요. 전부 다 부자. 하지만 이러한 지표를 어떻게 활용을 하고 어떻게 타점을 잡아가느냐에 따라서 여러분들에 대한 수익이 천차만별이 될 거예요. 이 부분을 말씀드리고 있는 거고, 여러분들이 이 지표를 어떻게 활용을 할 건지에 대해서는 이러한 지표와 재료적인 부분을 하나하나 잘 체크를 하고 하나하나 잘 보면서 대응을 해야 된다라는 부분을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고 있는 이러한 주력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제가 매매를 진행을 했었을 때 항상 활용을 하고 있는 이러한 지표 플러스 재료적인 부분까지 전부 다 포함이 돼서 여러분들에게 이러한 타점을 제공을 해드리고 있는 거니까 이러한 주력 종목 같은 경우에는 믿고 따라오셔도 된다라고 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이러한 지표 같은 경우에도 활용을 잘 해보시면서 꾸준하게 수익 볼 수 있는 이러한 타점 받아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 영상은 이대로 좀 마무리하고요. 다음 시간에 좀 더 좋은 종목과 좋은 재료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